안녕하십니까, 파이어배스의 블랙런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름에 대한 낚시 seasonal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선 봄에 산란을 마친 암놈들은 저희 사람도 아기를 낳으면 산후조리원을 가듯이 따뜻해지는 여름이 되면 자외선의 투과가 적은 곳으로 휴식을 취하게 되죠. 그러면서 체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Structure 주변이라든지 뭐 지난 시간에 structure랑 뭐 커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는데, structure 주변이라든지 먹이 활동이 적은 에너지로 소비할 수 있는 지형적인 형태가 좋은 곳으로 찾아 움직이게 됩니다. 어, 초여름에는 그 시기가 되면 장마철이나 태풍을 대비해서 배수를 많이 하는 때입니다. 뭐 정말 뭐 그때는 이제 뭐 배수기라고 해서 저수지에 물을 뺀다든가 아니면 댐에 물을 빼죠. 어, 따라서 뭐 수위 변화에 아주 극도로 예민한 배스들이 루어를 쉽게 공략하지, 공격하지 않는 그런 시점이 되는 거죠. 어, 이때 배스들은 수위가 그나마 유지되는 물골 같은 형태의 곳으로 모이게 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그 채널, 물골, 그 유용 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채널 주변으로 모이게 되고 수위가 좀 안정이 되면 고사목이라든지 아니면 수중 장애물, 뭐, 뭐 수중 장애물 발달된 structure 등으로 모이게 되는데, 어, 따라서 웜을 이용한 뭐 낚시 패턴이 잘 맞아 떨어지는 시기가 됩니다. 또는 고사목 주변의 spinnerbait도 좋은 패턴이고요. 어, 또한 여름이 되면 수온 약층이라는 thermocline이라고 하죠. 어, 자연적인 현상인데요. 자, thermocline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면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 이렇게 또 그림 못 그리는 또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저수지가 있거나 댐이나 이렇게 있으면 어, 어느 수심에 이제 태양 복사열 때문에, 복사열 때문에, 그러니까 뭐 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양 에너지가 그렇게 활발한 시점은 아닌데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사 에너지가 최대로 방출되는 시기입니다. 시기적으로 이 복사 에너지가 이제 수, 수면을 이렇게 자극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표층 수온이 상당히 올라가게 돼요. 표층 수면이 올라가면서 점점 이 밑쪽으로 이제 투과량이, 투과량이 이쪽에는 복사 에너지를 많이 영향을 받는 곳이고, 이쪽은 조금 덜 받고, 이쪽은 좀 덜 받고, 이쪽은 좀 덜 받고, 결국에는 아예 복사 에너지에 영향을 안 받는 곳이 됩니다. 만약에 이쪽이, 어, 태양 에너지가 상당히 적은 그런 시기면 이렇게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 뭐 위아래가 이제 뭐 바뀌는 현상이죠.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너무나 뜨거운 열이 많이 있다 보면 어떤 물의 밀도 차이 때문에 어느 한 개의 점이 다다르면 아예 차가운 물만 이쪽 밑으로 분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쪽은 굉장히 뜨겁고 좀 덜 뜨겁고 조금 덜 뜨겁고 덜 뜨겁고 이런 상태에서 이쪽은 아예 너무 차가운 그런 어떤 수온 약층이 생기는 거죠. 수온 약층, 약층. 이것을 이제 thermocline, 영어로 이제 thermocline이라고 하고요. 어, 이런 경계에서 수온 약층 배스들은 이 시기에 어떻게 그러면 공략을 할 것인가. 이런 약층이 주-, 존재하는데 베이트 피시는 어디 있으며 배스들은 어디에 있을 것인가. 배스들은 일반적으로 뭐 제가 알기로 한, 음, 이십사 도 정도 전후, 이십사 도 정도, 이십 도, 이십사 도 이 정, 이 정도의 자기의 이제 신진대사가 활발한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정도가 배스들에게는 어, 굉장히 살기가 좋은 그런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근데 배스들도 너무 이렇게 불쾌하게 이십오 도 이상이 올라가면 배스들은 이쪽을 피하게 됩니다. 수온 때문에 피하게 되고요. 이 수온 약층을 뚫고 이 밑에 층으로 이제 분포를 하게 됩니다. 보통, 음, 보통 저수지나 댐들에서 이 제가 뭐 구분을 할 수 없지만 뭐 자연적인 그런 댐이나 저수지들에 따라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구분을 할 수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오에서 칠 미터, 오에서 칠 미터 정도가 이 수온 약층이 구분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은 보팅 낚시를 할 때 수온, 수온계를 가지고 뭐 이렇게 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뭐 포-, 토너먼트 상황에서 이제 프로들이 보다 수온 약층을 빨리 찾기 위한 방법이죠. 그래서 수-, 수온계를 가지고 일 미터씩 끊어서, 아, 이쪽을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를 끊어서 수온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재서 갑자기 여기서 이십사 도, 이십삼 도, 이십이 도 되다가 갑자기 십오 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어, 배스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쪽이 수온 약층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몇 미터 수심, 만약에 한 여기가 칠 미터다 하면 이 칠 미터 수심 아래를 공격하는, 공략하는 그런 루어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downshot rig를 이용해서, 아니면 카이젤 리그나 wacky rig, 나중에 채비법 설명드리겠지만, 어, 이용을 해서 이쪽을 주 공격 대상으로, 공략 대상으로, 어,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여름 낚시의 패턴의 메인 포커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인 포커스는 이 수온 약층을 찾느냐 못 찾느냐, 그것이 바로 메인 포커스죠. 그리고 여름은 이제 피딩 시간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여름 낚시를 주로 많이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음, 새벽 피딩이나 저녁 피딩을 노려라. 그 중간에 완전히 그 따뜻해지는 그런 한낮에는 배스를 못 잡는다, 이렇게 여기시는데, 충분히 이 수온 약층을 알고 계시면 한낮에도 충분히 조과를 올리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찾기가 상당히 힘든 낚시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좀 잡-, 잡기는 쉽, 쉽지 않죠. 따라서 그 여름에는 음, 초보자분들이 가장 주로 이제 공격을 하셔야 되는 그 시점은 새벽 피딩 그리고 저녁 피딩입니다. 보통 피딩 시간이라고 하는데, 피딩, 피딩입니다. 피딩이 뭐냐면 이 피딩일 겁니다. 자, 피딩. 제가 스펠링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피딩, 먹는다는 뜻입니다. 배스가 베이트 피시를 먹는 시간, 그 시간입니다. 거의 대부분 배스는 해가 뜰 무렵, 이 태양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해가 이제 어 산에서 이제 올라오는 시점, 그 시점에 해가 햇살이 쫙 비칠 때, 그때 이제 베이트 피시를 먹기 위해서 이 수온 약층을 뚫고 이 shallow권으로 살짝 올라오는 시기가 있어요. 이 시기 때 이제 배스 피딩을 하는데, 이때는 주로 이제 저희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하드 베이트인 어떤 topwater 루어를 쓴다든가, 아니면 어떤 frog 낚시, 육초에 이제 약간 그늘진 곳에 이제 frog를 쓴다든가, 아니면 그렇게 쓰시면 되겠고, 저녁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녁도 이제 topwater를 쓰시거나 아니면 shallow권에 이제 웜 낚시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피딩 시간을 놓치시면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상당히 고기 잡기가 쉽지 않고요. 그리고 또 팁을 드리자면 여름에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복사 에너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배스들은 너무 더운, 완전 열, 열대어는 아니기 때문에 아주 더운 그런 걸 너무 싫어합니다. 인간들도 이제 막 여름에 막 한낮에 걷다 보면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지치고 막 그늘에 피하게 되잖아요. 배스도 마찬가지로 그늘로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이런 나무가 우거져 있다거나 직벽인데 이렇게 직벽에서 나무가 우거진 곳, 이쪽에 이제 아무래도 그늘이 생성이 되겠죠. 그늘이 이렇게 생성된 곳, 이곳에 이제 배스가 몰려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좋은 점은 이제 shallow권에는 아무래도 뭐 아무리 뜨거워도 shallow권에는 이제 어떤 베이트 피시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 그늘에 숨어 있다가 게다가 structure까지 발달이 돼 있다면 이 베이트 피시를 먹기 위해서 잠복을 하고 있습니다. 형사가 잠복하듯이 잠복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공격하기가 쉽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그늘을 노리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름에는 이렇게 thermocline하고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thermocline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산성도 약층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산성도 약층은 배스들에게 정말 어, 굉장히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저희가 이제 필드에 나가서 어떤 산성도를 측정하는 데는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단 수온 약층을 먼저 공격을 하시고, 산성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에이치라는 어떤 산성, 그 산성 피에이치를 얘기를 하는데, 배스들은 이 산성도에 따라서 상당히 움직임이 심해요. 뭐 육초가 삭아서 움직인다든가 암모니아를 배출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 아니면은 무슨 어떤 폐수를 방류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산성도에 영향을 주는데, 그 산성도가 지금 산성도가 굉장히 심한 지역에 가면은 어, 배스는 전체적으로 이제 급변하는 곳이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산성도가 자기 몸에 맞는 그 지점으로 찾아 움직이는 거죠.
어, 이 산성도를 왜 말씀드리냐면 첫 번째 배스의 여름철 배스의 이동은 산성도에 따라서 결정이 나고요. 두 번째가 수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성도와 수온이 적합한 그늘진 곳, 그리고 수온 약층 아래를 공격하시면 음, 충분히 배스를 낚으실 수 있죠. 사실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름철 낚시에 대해서 지금 쫙 말씀을 드렸지만 여름철 낚시가 이렇게 쉬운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자연현상을 고려를 하셔서 낚시를 하시더라도 이게 상당히 뭐 딥에 있다고 그러죠. 배스들이 이제 딥, 딥을 해야 되고 딥 낚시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깊은 수심을 공격하다 보면 상당히 좀 어려운 낚시가 많이 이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 열심히 그 딥도 공략을 해보시고 여름철에도 반드시 뭐 아침 피딩이라든가 새벽 피딩이라든가 아니면 저녁 피딩을 이렇게 주로 공략을 하시면 충분히, 어차피 한낮에는 낚시하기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쉬셔야죠. 그러니까 어 새벽이나 저녁, 그리고 낮에는 잠깐 쉬어서 뭐 점심을 먹는다든가 아니면 텐트를 치시고 캠핑을 하신다거나 그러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어, 초보자분들은 사실 여름철에는 살, 살짝 좀 많이 꽝도 치고 너무 지치고 힘든 그런 시기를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어, 이럴 때는 사실 보팅을 하시면서 이렇게 수온 약층도 찾아보시고 하시는 게 참 좋은데, 어, 그러기에는 좀 여건이 쉽지가 않으면 아무래도 아침이나 저녁 피딩으로 topwater를 쓴다든가 아니면 그늘을 좀 공격을 하시면 충분히 또 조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여름철 낚시는 여기까지 뭐 설명을 드릴게요. 좀 힘드시더라도 열심히 하시다 보면, 발품을 파시다 보면은 충분히 배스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블, 저 파이어배스의 블랙러커 파이어배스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피쉬앤피플.